어, 나 쿠라님한테 궁금한 거 많은데. 응? 제일 맛있었던 음식 없어요? 맛있었던 거?
아, 있어요.
뭐?
어, 치즈 닭갈비.
어, 치즈 닭갈비 맛있지?
맛있겠다.
네, 치즈가 좋아요.
맞아.
치즈 핫도그랑.
치즈 핫도그랑.
네.
어, 그럼 제가 오늘 호, 치즈를 잘 선택했네요.
오.
네.
쿠라 씨가 좋아하게. 내가 여기 있을 줄 몰랐지.
와! 아, 부대찌개도 좋아요.
어, 부대찌개도 좋아해.
그렇다면 고추장찌개 괜찮겠다.
네.
어, 이거 비슷해요, 약간.
약간 비슷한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찌개.
어.
찌개.
아, 기대돼.
좋아하겠네. 그러면?
우유, 빵가루 오백.
오백.
어.
음.
아. 오, 오나카 스이테.
お腹すいた。
아, 어, 오나카 스이타. 아.
<laughs> 오.
아.
괜찮아요. <laughs> 맛있어요?
아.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원, 투.
아, 네.
이렇게 쓰는 거 알아요?
네, 알아요.
이렇게?
감사합니다.
어, 끼워주겠대.
네.
네. 와, 프로, 프로.
아유.
와.
오호.
어, 박수.
아, 감사합니다.
오.
어때요?
어, 잘했어요.
오, 감사합니다.
어, 색깔만 조금 변해주면 돼, 이렇게. 살짝, 조금 익으면 여기 고기 안에 들어갈 거예요.
네. 오? 음, 음.
유행어. 유행어. 고동, 고동. 호동이 형 유행어. 아, 아는 형님.
아, 네.
아는 형님. 어.
어, 대박.
오. 이거 진짜 너무 고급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오?
이거 청, 청아님이 직접 준비하신 거예요?
네.
아예?
어떡해.
근데 사이즈 안 맞아가지고 못 펼치고 반 접었어. <laughs> 테이블 크기 몰라가지고.
어, 우리 집에서 이렇게 하셔서 드세요?
집에서요? 저 혼자 있을 때요?
응. 응.
절대 안 하죠.
어, 잘하신다.
집에서는 박스 위에서 먹어요.
분위기 있다, 그치? 분위기 있어.
왔다!
됐어요? 맛이 왔어요?
왔다!
음.
왔습니다, 왔습니다.
먹어보고 싶다.
오케이.
제가 추구했던 그 맛을 한번.
어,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음, 얼큰하네요.
얼큰하죠?
음.
아, 찾았다, 찾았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젊은 청년이 감칠맛을.
감칠맛, 제가 약간 추구하는 게 그거였거든요.
어.
감칠감칠하게 이렇게. 아,
간, 어.
좀 이따가. 응. 호동님 간 보시는 거예요, 지금? 왜?
와,
왜?
감칠맛, 감칠맛.
왔어, 왔어, 왔어.
아, 왜? 왜?
왔네.
맞죠, 맞죠?
야, 어떻게 잡았어? 엄청난 걸 잡았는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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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엄마야, 엄마야.
왔다, 왔다, 왔다.
왔는데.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어요?
왔어, 왔어.
대박!
뭐가 왔어요?
이거 맞아.
아! 엄청난 게 왔어요.
왔어, 왔어.
또 지금 사쿠라 내 냄비 안에 지금 엄청난 게
사쿠라가 뭐가 왔네?
아, 뭐가 왔어요?
왔어요. 엄청난 게 와버렸어요.
쿠라가 누가 왔니? 누가? 뭐가 왔니?
하하.
뭐가? 이거는 맛의 신이 왔어. 맛의 신.
아, 마케팅.
맛신.
마싱. 싱.
신, 신, 신.
신. 아, 싱.
신.
싱.
이제 지쳐간다, 이제 지쳐간다.
마스.
이제 사쿠라 지쳐간다.
아, 이, 이게.
솔직히 호동이 형 어때요?
아, 한국어가 어려워요.
한국어 어려워.
네.
자꾸 말 시켜서 귀찮아.
음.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저 사쿠라님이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좋은데 한국어 어려워서 자꾸 말 시킨대. 네? 착하니까 대답하는 거지.
아, 너무
아니에요.
아, 얼굴 정말 자기 거 요리 끝까지 도와주라고 옆에 놓고 말하는데 어떻게 안 웃을 수가 있어요.
귀여워.
아니에요.
호동이 질문하는 거 어려워요.
네.
힘들어요.
아니에요. 좋아요.
좋아요.
야, 여기 너무 불쌍하다. 여기, 여기가 불쌍한 존이야. 가서 가서 쉬다 와요. Take rest, take rest.
태그레스?
어, 저 쉬라고. 쉬어. 다 바로 간다.
아, 지금이에요?
바로 가.
어.
아.
좀 쉬어. 좀 앉아있어요. 잠깐.
피곤해요. 피곤해요.
아니에요.
거짓말 눈 좀 봐줘.
이거 오고 싶을 때 오세요. 언제든지.
아니에요. 조, 조금.
<laughs> 조금.
사쿠라 봐봐. 오늘 예능 이거 하잖아요? 모든 예능, 지구상의 그 어떤 예능도 할 수 있어요.
아, 진짜요?
간바떼!
깜
하, 정말 내가 그거는 장담해.
깜빡대.
너무 첫 예능을 자, 잘 왔네.
네.
예.
<laughs>
음.
어, 맛있다. 맛있는 냄새 난다, 여기서.
와.
맛있어 보이죠?
네.
<laughs>
아, 근데 아직 부족함이 제 스스로 느껴.
오.
오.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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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 한 수예요. 이게 영건이 영건이 그냥
아, 계속 졸이는 거구나, 그렇게 해서.
와.
이게 패티 됐을 때 그 그 왜 고기가 있으면 이게 아삭아삭한 맛은 없잖아요. 얘, 얘가 그냥 아삭 식감으로 후, 후레쉬를 다 잡아줘. 그냥 후레쉬 후레쉬하게.
후리스?
아, 이거 삼 개국 어려운데 이거. 아,
지금 풀린 그 후리스.
얘가 후레쉬 역할을 다 맡아서 하는 거예요. 후레쉬.
후리스, 후리스.
후리스요? 아, 죄송합니다. 못 알아들었어요.
어, 이거를
오.
오 이거 알아서.
<laughs>
알았어?
예. 어, 어, 어.
센스 있게.
예.
좀 더.
오.
노력 끝에
우와.
이제 이걸 치대야 돼.
네.
치대야 돼. 와우.
우와.
와.
우와.
사쿠라. 아.
우와.
이게 얼마나 어려운 스킬인지 아니야, 이게?
오, 오, 대박. 정육점찜 사장님. 정육점찜.
사쿠라 근데 쿠라동 언제 만들 거예요?
어떡해요?
어, 그래.
어, 어, 언제?
이제 시작해야 되나?
쿠라동 시작해야 된다.
이제 시작해야 돼요, 사쿠라도?
아, 네.
어, 너무 좁죠? 네, 좀 치워드릴게요. 예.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랐다.
아, 대박. 나 이거, 나 이거 사쿠라 씨랑 피자 잡히는 거야. 근데 군대 애들 미쳐한다, 얘들아, 보고. 나 군대에서 봤는데. 얘들아.
아, 네.
이제 쿠라동 만드는 거예요?
네.
저 불 살짝 있나? 이제 네. 살짝 줄이라.
저요? 아니, 저는 밥 먹고 시작하면 돼서 뒤졌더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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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해라. 살짝 웃기라. 저
먹다가 이제 중간에 한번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어, 밑에, 밑에.
할머니가 가르쳐 주셨어요, 할머니가?
네.
오!
할머니 레시피네.
이건 뭐예요?
혼다씨예요.
혼다시 가쓰오부시 냄새 내는.
아, 진짜?
네네네네.
아, 이런 건 아예 일본이, 일본이나 우리나라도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예.
네.
그러니까 다 그런 거죠. 깊은 육수의 맛. 뭐 아침에 죽 해 먹는 걸 좋아하는데 그때 꼭 이거를 좀 넣어요.
아.
그 쌀이랑 끓일 때.
어. 예.
그러면 이제 가다랑어 육수에 끓인 것 같이 냄새가 훨씬.
아, 또 편하구나. 아니, 근데 사쿠라님 이거 잘, 칼질 잘하신다.
너무 잘하는데요?
오, 진짜요?
너무 미끄러워서. 많이 해봤어요? 쿠라동?
네, 좋아요.
아, 자주 해요, 집에서?
네, 아, 할머니가 아기, 아기,
할머니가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아, 네, 어릴 때부터 제, 저희, 그, 만들어,
동현이 다 했나? 진짜?
주신 거.
그래서 다
네.
어, 그러니까 추억의 음식이구나.
구워주는구나.
사쿠라 씨 척척 잘하네요. 척척 잘해.
아,
어머,
어, 그쵸, 그쵸.
진짜요? 아니에요.
너무 기특하게 뭔가 멋있게.
<laughs> 자, 치워줄게요.
야, 근데 이게
어때요? 저도 한번 해볼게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어, 맛있다.
오셨어요? 오셨어요? 오셨어요?
어, 여기 먹어봐요.
오.
어?
너무 맛있어. 너무 부드러워.
눈물이?
여기, 여기.
아.
응.
아,
너무, 여기, 여기 덜어주세요. 여기다.
네.
응. 너무 달고 맛있어.
예, 이게 이게 눌린다 잡아주고.
강하지 않고. 포근포근하죠?
괜찮아요?
음.
아, 진짜 맛있어.
오.
혼돈이 오이시.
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그 맛이다.
와, 다행이다,
가츠동 이런 거 딱 먹었을 때
응.
다행이다.
그 맛.
와우.
오, 소리 장난 아니다.
와, 이 집 잘해.
굽는 거야!
와.
와, 이 집 잘해.
냄새 봐.
와!
대박!
와.
와!
Oh, no.
모양 나오기 시작했어.
와!
와, 진짜.
좋아해요?
음.
네.
아.
와, 냄새 장난 아니다.
아, 스마일.
장난 아니에요.
아, 이 집 냄새
모양 나오기 시작해서 모양.
음.
어느 정도 구워주시는 거예요?
좋네.
어느 정도?
이거를 요거는 그냥 겉만 살짝 그냥
정도껏.
아, 약간 미디움 레어 느낌으로.
이거는 이거는 완전, 완전 레어도 아니고 그냥 겉만 하고 그다음에 계속 이제 이 소스를 터치를 할 거야.
아.
아, 아, 졸이는 거야. 맛이 배는 거야.
어, 계속.
아우.
역시.
야, 역시 셰프님한테 배우신 전문 이 메뉴는 다르네요.
아, 진짜 정성을 들였다 진짜.
네, 와.
맞아요. 이거 살, 실 푸는 거 중요한데. <clears throat> 달걀 볶는 거.
아.
뭉치지 않게. 아, 맛있겠다.
통통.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이제 달걀은 살짝만 익힐 거예요? 많이 익혀요?
살짝.
살짝만?
네.
음.
살짝.
맛있겠다. 이거 진짜 일본에서 먹었던 그거예요. 예.
어, 진짜요?
그러니까 너무 맛있어.
예.
냄새도 그렇고.
오.
아, 이렇게 만드는 거였구나.
네. 밥이 조금 뭐 줄까요? 밥이 밥, 네.
밥, 오케이.
아, 아, 수백 번, 수백 번, 수만 번.
오.
오, 밥 맛있겠죠? 동현 씨가 했어요.
와.
예요?
음.
예. 어, 왜, 청, 청아, 청아님이 만든 거 봐.
와.
아.
쿠라 씨가 동그란 밥을 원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넣고
클라이언트의
우와.
싹 뒤집으면
요구를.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그게.
와.
집에서 그렇게 먹으면 분위기 나겠네요.
집에서 이렇게 먹으면 설거지가 늘죠.
<laughs>
<laughs> 집에서 그냥 큰 접시에다 다 얹어서.
이제 이걸 계속 덧칠하는 거야 이렇게. 이거는 뭐
너무 고급 음식인데요?
이제 이거를 수덥 정성으로 이제 수십 번, 수백 번, 수만 번
아, 장인 정신으로.
계속 덧발라야 돼. 그래, 이, 그래야 이게 윤기가 난대.
음.
그래서 내가 선생님한테 어제 배웠는데 이게 데리야끼가 뜻이 데리가 윤기야.
아.
어.
그건 몰랐다.
윤기 나는 소스야.
어.
아, 이거 봐라. 이, 이거 바르니까 이제 칼라가 그자. 색깔이.
와.
와.
어?
Cause cartoons are turning into real life. Lemons and limes
예뻐요?
네.
이, 이 떨어지면 안 돼, 이거.
오.
자, 다 됐어요?
아, 아스파라, 아, 아, 네.
아스파라거스.
오.
오.
<laughs>
어, 떨려, 떨려, 떨려.
어.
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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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심하세요.
삼 단 싸운 거예요? 삼 단 싸웠어요?
삼다, 삼다. 아.
오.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게 다, 이게 다, 이게 다 주면 안 돼, 이거 안 돼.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아.
이게, 이게 담는 중요하잖아요, 그죠? 플레이팅이.
오.
어우.
오, 오 무슨 탑 같아, 탑. 탑.
와, 뭐야?
오.
어, 조심.
아우, 맨.
우와!
음. 제발 넘어지지 마.
아. 어.
아.
우와!
<laughs>
모두의 주방!
와, 진짜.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오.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어디, 어디, 어디?
모두야! 모두야옹!
진짜. 어?
모두야옹!
와, 진짜.
밥 먹자, 모두야옹!
아?
오, 어마어마하다.
자, 여기 한번 보고, 어?
어디?
아?
어?
아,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뻐.
야, 잘 가야 말인데 가다 쏟아지면 안 돼.
오, 근데 무서워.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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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아, 무서워요, 무서워요.
오, 이렇게 만드니까.
어, 다르네요, 선생님.
어, 와.
됐습니까?
됐습니다.
아, 진짜 안 어울려, 근데 형이랑, 그치?
와. 아.
아, 제발
천천히,
에?
살살, 살살.
천천히.
야, 달걀 진짜 잘했다.
너무, 너무, 너무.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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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빨리 도전! 도전! 아빠의 도전!
오셔야 돼, 오셔야 돼, 오셔야 돼.
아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한 발, 한 발짝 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빨리!
어!
어, 안 돼, 안 돼. 어머, 어머, 저 수란이 중심이
빨리, 빨리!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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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이동하고 있어.
아빠!
이 잡으면 안 돼, 이렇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 가로 채널이야, 무슨. 빨리 가요.
중심이 이동하고 있어, 수란의 중심이.
아니, 이, 이.
어디, 어디, 여기요?
빨리!
그래, 밥 먹을 때 이 노란색 깨야 돼.
노란 터지면 안 돼! 제발!
아예. 오, 오. 와. 잠깐.
어.
그럼 우리가 찌개가 또
와!
와.
아, 찌개 어디다 두지?
찌개 둬야 되는데.
하나만 더 만들어주세요.
아,
두 개.
또 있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와, 기분 완전 째진다.
이게 이동을 하고 옆으로 올지. 아, 너무 예쁘다.
와, 이 맛에 하는구나. 아, 이거구나.
어, 뿌듯하지, 마음.
아, 그거 잘 들고 왔어, 금방.
맞아, 맞아.